에이, 동생들은 휙휙 잘 올라가는데 귀여워. 어, 또 올라갔어, 또 올라갔어. 오. 엄마가 올려줄까? 어, 기다려. 어우, 동생들은 저렇게 올라가는데. 됐다. <laughs> 동생들은 캣타워 막 올라가지. 어구 부러워. 어구 부러워. 어구 부러워. <laughs> 꼬니 왔어? 캣타워 올라가는 동생들이 부러워? 꼬나, 저기 있는 간식 꼬니도 줄까? 아래에서는 대장이야. <laughs> 지가 다 먹어버려. <laughs> 야. 그러니까 고양이들 엄마 캣타워 위에 올려주지, 간식을. <laughs> 꼬니 니 때문에 고양이들 못 먹으니까. 꼬니 온다, 꼬니 온다.
그래.
꼬나, 얘노.
고양이들은 막 올라와.
굴러갔어 또.
이쪽으로 또 왔어. 응? 이쪽에 오면 엄마가 올려주나?
또 굴러간다. <laughs>
괜찮아. 우리 꼬니는 이렇게 해도 배를 약간 요렇게 하고 꼬니를 올려주면 되거든.
꼬나, 이게 챙겨줘야 돼?
네.
응? 올라오고 싶어.
점프 못해도 괜찮아.
자.
<laughs>
<laughs> 아유, 참.
귀여워.